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을 위해서 잠깐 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영어를 잘하는 우등생이 아니었고 군대 갈 때까지는 아주 게으르고 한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군대 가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제대하고 나서 영어를 밑바닥부터 다시 공부하기 시작했는데 당시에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가거나 누구에게 배우지 못하고 독학으로 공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시간 낭비도 많았고 시행착오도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꾸준히 노력한 결과 나중에 외대 통역대학원에도 들어가고 졸업한 후에는 방송국에서 또 국제회의에서 통역도 하고 또 서울 종로에서 주로 직장인들과 대학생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며 살다가 지금은 공기 좋고 물 맑은 거제에 내려와서 살고 있습니다. 저는 영어 선생이기도 하고 또한 기독교인입니다. 현재 교회는 다니지 않지만 종교에 관심 있으신 분, 또 교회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도 좀 알아보시고 싶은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교회 소개합니다. 저는 이 교회 60년째 다니고 있고 이 교회에서 신봉하는 교리나 실제로 행해지는 것에 만족해서 지난 60년 동안 이 교회 다닌 거 후회하지 않고 앞으로 남은 여생 동안 끝까지 다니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떤 교회인지 여기 링크나 QR코드로 들어가시면은 저희 교회 소개가 나오니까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수업은 매일 당일 CNN 뉴스를 가지고 수업을 하는데 1부에서는 제일 처음 나오는 5문장 정도 철저하게 종합적으로 공부합니다. 2부에서는 그 다음에 나오는 8문장 정도 독해 위주로 공부합니다. 3부에서는 앞에 나왔던 문장 중에서 한 문장 분석합니다. 4부에서는 그 뉴스의 나머지 부분에 나오는 단어들 올려놓고 또 당일 다루었던 뉴스의 첫 화면을 올려놓으니까 수업이 끝난 후에는 꼭 찾아가셔서 오리지널 뉴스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영어 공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어를 잘하시고 싶은 분은 단어 암기를 꼭 하셔야 됩니다. 단어를 모르면 영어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현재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제 수업에서 매일 외워야 될 단어가 한 15개 정도 나옵니다. 매일 부지런히 외워주시면은 몇 달만 지나도 놀랄 만큼 발전하고 또 외워야 될 단어가 엄청나게 줄어듭니다.
두 번째로 문법 공부 꼭 하셔야 됩니다. 혹시 영어 문법 공부할 필요 없다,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 이런 말 하는 사람 보면은 의심하셔야 됩니다. 그 말은 마치 쉽고 편하게 단기간에 큰 돈 벌게 해줄 수 있다 하는 말과 비슷한 말입니다. 문법은 철저하게 공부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문법의 가장 기본 비동사에 대해서 공부한다면은 비동사에 관련된 문법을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책을 보지 않고 책을 덮어놓고 동생이나 후배에게 비동사는 이런 것이 있고 이렇게 이렇게 활용한다 라고 친절하고 자상하게 가르쳐 줄 수 있도록 공부해야 됩니다. 이렇게 차근차근 공부해서 가정법까지 다 정복을 해야 고급 영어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문법 몰라도 할 수 있는 영어는 yes, no, thank you, I love you, good morning 같은 그야말로 왕초보 영어밖에 못합니다. 현재 적당한 문법책이 없으신 분에게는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원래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었고 독학으로 공부하면서 고생도 꽤 많이 했고 많은 경험도 하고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또 서울 종로에서 대학생들과 직장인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면서 또 많은 것을 경험하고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첫째, 영어 공부하는 방법, 제가 시도해봤던 수많은 방법 중에서 가장 효과 있었던 방법을 소개해놨습니다. 그리고 문법 설명은 제가 독학을 해봤기 때문에 누구든지 독학하는 사람도 보면 다 이해할 수 있도록 정말 상세하게 설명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하라는 대로 꾸준히 차근차근 하시면은 누구나 고급 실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큰 문제는 어떤 목표를 정해놓고 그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꾸준히 노력하는 강철 같은 의지력을 지닌 분은 참 몇 분 안 되십니다. 그래서 혼자 해보시고 잘 안 되시는 분은 저에게 전화로 영어 개인교수 받으시기 바랍니다. 현재 실력이 완전 밑바닥, 알파벳만 겨우 아는 정도 같으면은 1년 내지 1년 반, 그렇지는 않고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6개월 내지 9개월 열심히 공부하시면은 고급 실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열심히 공부하면 가능합니다. 적당히 놀아가면서 대충대충 공부해서는 절대 잘할 수 없습니다. 어떤 분야든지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에서 대충대충 놀아가면서 해서 잘할 수 있는 분야는 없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이메일 주소로 한번 문의하시고 한번 무료로 청강해 보시고 결정하시면 됩니다. 또 혼자서 해낼 수 있는 강철 같은 의지를 지닌 분도 혼자 하시는 것보다 저하고 같이 하시면은 훨씬 더 빨리 고급 실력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뉴스로 가겠는데 뉴스를 알아들으려면 첫째, 단어를 알아야 됩니다. 어떤 뉴스를 시청했는데 모르는 단어가 수두룩하다. 그럼 당연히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릅니다. 두 번째, 단어를 다 알고 나면은 긴 문장을 해석할 수 있는 독해력이 있어야 됩니다. 독해력이 갖춰지지 않은 사람은 단어는 귀에 좀 들어오는데 무슨 말인지 모릅니다. 세 번째, 영작 실력. 우리가 영어로 말할 수 있는 문장은 귀에 잘 들어오는데 영어로 말할 수 없는 문장은 잘 모릅니다. 그래서 단어 실력, 독해력, 영작 실력을 쌓아야 되기 때문에 저희 수업에서는 먼저 단어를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에게 번역하고 영작할 시간을 계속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단어 암기하세요. 그러면 단어 암기해 주시고 번역해 주세요 하면 번역하시고 또 영작하세요. 그러면 영작해 주세요. 이렇게 하시면은 여러분 영어는 제가 책임집니다. 이런 게 귀찮고 그냥 구경하듯이 수업 듣는 분은 10년 해도 영어 똑같습니다. 자, 오늘 8월 16일 CNN 뉴스 수업합니다. 오늘 여기 나오는 단어들 화면 정지시켜 놓고 영어에서 한글로, 한글에서 영어로 암기해 주세요. 시작. 자, 단어 암기하셨으면 오늘 뉴스의 첫 부분 들어봅시다.
Just a short time ago, the governor, Josh Green, told CNN that the death count had risen to 99 people and that in the coming days that number could potentially double. Also tonight, there are now questions about how well prepared the island was for a major disaster. State officials confirmed that none of the 80 outdoor warning alarms that are supposed to deliver a loud, piercing sound to residents in a tsunami were activated, and that the New York Times quotes firefighters who say the fire hydrants ran dry. According to one firefighter, there was just no water in the hydrants.
자, 엄청나게 빠르죠? 제가 한번 다시 천천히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단어 덜 외우신 분 다시 한번 외워주세요. Just a short time ago, the governor, Josh Green, told CNN the death count has risen to 99 people and that in the coming days that number could potentially double. Also tonight, there are now questions about how well prepared the island was for a major disaster. State officials confirmed that none of the 80 outdoor warning alarms that are supposed to deliver a loud, piercing sound to residents in the tsunami were activated, And the New York Times quotes firefighters who say the fire hydrants ran dry. According to one firefighter, there was just no water in the hydrants. 자, 이제 화면 정지시켜 놓고 본인이 알아듣는 걸 잘 정리하셔서 우리말로도 한번 이야기하시고 영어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아직 실력이 약해서 알아들은 게 별로 없는 분도 단어 보시면 짐작 가는 바가 좀 있으시죠? 그 짐작 가는 거 하시면 됩니다. 시작. 자, 하셨으면 이제 세부적인 공부로 들어가는데 1단계 짧은 문구 듣고 따라하게 합니다. 제 발음을 들으시고 자신이 알아들은 걸 따라하는데 반드시 우리말로 무슨 말인지 의미를 생각하면서 따라해 주세요. Just a short time ago, the governor Josh Green told CNN the death count has risen to 99 people and that in the coming days that number could potentially double. Also tonight, there are new questions about, 죄송합니다. There are now questions about how well prepared the island was for a major disaster. State officials confirm that none of the 80 outdoor warning alarms that are supposed to deliver a loud, piercing sound to residents in the tsunami were activated, and that the New York Times quotes firefighters who say the fire hydrants ran dry.
According to one firefighter, there was just no water in the hydrants. 자, 이제 2단계로 짧은 문구 영작해서 말하게 합니다. 요 한글 보면서 영어로 말하게 해주세요. 시작. 이때 that는 직접 화법에서 이렇게 and 나오면 that 쓰게 돼 있습니다. 이때 that 안 넣고 그냥 supposed to deliver 이렇게 하신 분도 잘하신 겁니다. 예, 이때 that는 사실 필요 없는데 아나운서가 길게 말하다 보니까 간접화법의 접속사라고 착각해서 넣었습니다. 무시하고. 이때 who say 대신에 분사구문으로 saying으로 하신 분도 잘하신 겁니다. 자, 이제 3단계로 장문 독해합니다. 여기서는 화면 정지시켜 놓고 적어서 번역하셔도 좋고 말로서 번역하셔도 좋습니다. 그런데 영어를 옮겨 적거나 영어를 한 단 한 단 읽으면서 번역하면은 시간이 두 배로 더 걸리고 효과는 떨어집니다. 그래서 좀 힘드시더라도 그냥 바로 한글로 적으시든지 바로 한글로 말해주세요.
그리고 시간상 계속 진도가 나가니까 반드시 정지시켜 놓고 충분히 시간 들여서 번역하시고 다시 플레이 해 주세요. 모든 과정 꼭 그렇게 해 주셔야 됩니다. 시작. 자, 이제 4단계로 장문 영작합니다. 여기서도 화면 정지시켜 놓고 적어서 영작하셔도 되고 말로서 영작하셔도 됩니다. 시작. 자, 이제 5단계로 첫 단어 보고 한 문장 기억해서 말하기. 처음에 just로 시작했던 문장 기억해서 말하기. 시작. 자, 이제는 여기 다섯 단어 보시면서 다섯 문장 연속해서 말하게 해주세요. 반드시 화면 정지시켜 놓고 충분히 시간 들여서 차근차근 해주세요. 시작. 자, 이제 2부 7단계로 그 다음 문장들 번역 위주로 공부합니다. 역시 단어 암기해 주시고 시작. 예, 단어 암기 하셨으면 그 다음 거 들어봅시다.
Tonight, we're also hearing more stories of what it took to survive a fire that, according to the governor, traveled at an incredible speed of 1 mile every minute. 19-year-old Noah Tompkinson and his younger brother Milo and his mom raced to their car as the fire spread. They were caught in traffic and they did the one thing they thought would save their lives, escaped into the ocean. They were there for hours. It was recorded on video. Here are some of those moments, beginning with Noah speaking with his brother Milo.
Holy shit. You're gonna be okay, Milo. Milo, your mask is dirty. It's better. <clears throat> Holy.
I just wash it?
Yeah, just wash it.
Keeping your phone dry. Thank you.
Yeah.
My phone's toast.
Yeah. We're through the worst of it. We're gonna be okay.
I'm joined now by 19-year-old Noah Tompkinson and his dad, David.
예, 제가 다시 한번 천천히 낭독해 드릴게요. Tonight, we are also hearing more stories of what it took to survive a fire that, according to the governor, traveled at an incredible speed of 1 mile every minute. 19-year-old Noah Tompkinson and his younger brother Milo and his mom raced to their cars as the fire spread. They were caught in traffic and they did the one thing they thought would save their lives, escaped into the ocean, and they were there for hours. It was recorded on video. Here are some of those moments, beginning with Noah speaking with his brother Milo. 그 다음에는 이 사람들이 바다에서 급하게 하는 대화들입니다. Oh yeah, you are going to be okay, Milo. Your mask is dirty. It's better, please. I just wash. Yeah, just wash it. Keeping your phone dry. Yeah, right. My phone is toast. Yeah. We'll run through the worst of it. We are going to be okay. 그 다음 아나운서가 하는 말입니다. I'm joined now by 19-year-old Noah Tompkinson and his dad, David. 예, 역시 화면 정지시켜 놓고 본인이 알아듣는 걸 잘 정리하셔서 우리말로도 한번 이야기하시고 영어로도 한번 해주세요. 시작. 자, 이제 번역 위주로 공부합니다. 화면 정지시켜 놓고 번역하시고 다시 플레이해서 맞춰봐 주세요. 시작.
예, 이 문장은 조금 이따 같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넘어가고 번역. It's better 다음에 한참 쉬었다 police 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제 생각에는 만약 이게 맞는 문장이라면 맞지는 않는데 police를 동사로 봐서 그것은 검사하는 것이 좋아. 마스크 더럽혀졌는지 안 더럽혀졌는지 봐라 이런 말 같고요. 그 다음에 엄마가 하는 말. 이때 토스트는 이것도 저 짐작인데 그 엄마 전화기는 그 산불에 열을 받아가지고 기능이 정지된 것 같아요. 그 다음 형이 동생한테 해주는 말, 참 믿음직한 형이네요. 그 다음 아나운서가 하는 말. 자, 그 다음 요 문장 분해해서 한번 같이 해석해 봅시다. 자, 요거 번역. 예. 그 다음 짧은 영작. 한글 보고 영어로 영작 시작. 자, 이제 전체 영작 해주시고. 자, 여기서 하나만 중간에 one thing, 그 다음에 that가 생략되어 있고요. They thought는 삽입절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제가 가르쳐 보면은 they thought를 딱 잘라서 그들이 생각하기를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때 that would save their lives가 they thought의 목적어에 해당되는 명사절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들의 목숨을 구해줄 것이라고 생각했던 한 가지의 것, 이렇게 번역하셔야 됩니다.
그래도 그들이 생각하기에 이렇게 하는 고집하고 싶어하는 분도 계실 텐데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면 He said he loved me. 그가 나를 사랑한다고 말했다. 이래야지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나를 사랑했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혹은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나를 사랑한다고 말했다. 이러면은 앞에 said를 두 번 말하는 게 되고요. 이런 설명 잘 모르겠는 분은 저희 책에서 삽입절 나와 있는 32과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전체 영작해 주시고, 자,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중요한 단어들 화면 정지시켜 놓고 암기해 주시고요. 예, 단어 암기하신 분은 오늘 요거 찾아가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기까지 하라는 대로 단어 암기도 하시고 번역도 하고 영작도 하면서 따라와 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훌륭하시고 특별하신 분들입니다. 여러분같이 훌륭하신 분은 1,000명에 한 명도 어렵습니다. 여러분은 앞으로 어떤 분야 가시든지 크게 성공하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경제적으로 힘드신 분도 계실 텐데 인내하시면서 건강관리 잘하면서 꾸준히 노력하시면은 나중에 크게 행복하게 웃을 날이 꼭 옵니다. 제가 그 한 증인입니다. 저는 젊었을 때 참 가난했고 남자로서 몸도 참 약했고 잘하는 게 아무것도 없고 그래서 참 암담했는데 꾸준히 노력한 결과 지금은 노인들 중에서 가장 행복한 노인 중에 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크게 행복하게 될 수 있습니다. 정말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시 한번 저는 기독교인으로서 여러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여기 링크나 QR코드로 들어가셔서 꼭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